푸르름이 가득한 곳, 햇살 좋은 곳, 하늘 위에 떠있는 듯한 느낌 전원주택 말씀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 예산 덕산 소재 넓은 250여 평의 대지와 특별히 수입한 통나무 구조의 친환경 구조 주택입니다. 넓은 구조의 내부와 홍솔나무 우드 인테리어 스타일이고요. 각 방향 창호로 인해서 충분한 채광과 환기 좋겠습니다. 산의 중턱쯤 입지로서 사방팔방 시원한 뻥view 막힘없어 더욱 좋고요. 주변에 유해 환경 없는 청정 알프스 같은 지역입니다. 특별한 입지와 특별한 구조의 주택으로 만나보기 어려운 물건인데요. 그럼 오늘 물건 어떤 매력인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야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입지부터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물건지 서해안 고속도로 해미IC 기준 8.6km 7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충남 도청 소재지 내포신도시와 18분 소요거리 되겠습니다. 물건지로 가보면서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좌측으로 보이시는 주택이고요. 뒤편의 산의 이름은 그야말로 뒷산이고요. 적당한 높낮이 지대에 위치해 있어 뛰어난 풍광을 보여줍니다. 차량 주차는 바로 앞 4대 가능할 정도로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입구 부분 텃밭과 지하 1층 창고 위치해 있습니다. 입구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방향과 출입구 방향이 남동향으로 잘 빠져 있고요. 앞마당 디딤석과 잔디밭, 나무들 조경으로 좋은 view와 아름다움 동시에 누리기에 아주 좋겠습니다. 집 앞 데크 부분이 한 단계 더 높은 위치에 있어서 차 한잔 마시면서 바라보는 경치가 참 아름답습니다. 정면에 2층 구조 주택이고요. 300년 된 홍솔나무를 수입해서 몽골 통나무팀이 직접 집을 만든 구조라고 합니다. 국내에서 보기 드문 구조이고요. 워낙 튼튼한 구조, 친환경 구조이기에 더욱더 매력적입니다. 주택의 외관 부분 관리 잘 된 상태로 보여집니다. 내부로 가보면요. 우드 인테리어 스타일의 모습입니다. 1층은 37평으로 방 하나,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보조주방, 드레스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2층은 방 2개, 화장실 하나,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빈틈없는 구조로 잘 만든 주택이고요. 관리 상태, 유지 상태 특별한 문제 없이 좋은 컨디션 보여줍니다. 2층까지 세부 영상 쭉 이어서 영상 계속 보시면서 하나씩 체크해 보시고 필요한 부분만 보시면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건너편에 보이는 산으로 인해서 마치 하늘 위에 구름 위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주변으로 맑고 깨끗한 햇살 가득 전원주택입니다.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에 유해시설 없는 조용하고 주변에 방해받고 싶지 않은 쾌적한 집으로 최고의 선택이 되겠습니다. 대대손손 살려고 주인분께서 직접 땅 사고 몽골 기술자분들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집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느 하나 허투루 만든 것이 없는 제대로 된 주택 컨디션과 주변의 좋은 환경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전체적인 중요사항 잘 체크하시고요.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세부 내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이었습니다. 매물 등록 유튜브 촬영 무료이오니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